친구들 안녕.
네, 안녕.
여기는 민민이네요.
뽀삐삐삐삐삐삐삐.
친구들, 오늘은 우주별 정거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나 이거 계속 떨어지면.
우주별 정거장, 이렇게 종이로 우주별 정거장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집에 우주별 정거장 장난감은 없는데 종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나는 여기하고 엄마는 여기하고.
이렇게 다 만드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할 거예요, 민민. 아, 이거를 나중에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
봐봐. 여기에 풀밭 해도 되고 여기에 땅바닥 해도 되네.
맞아, 여기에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
여긴 밖, 여긴 안.
만들면 이렇게 우주별 정거장인데 뭔가 방도 있고 이런 느낌. 우리 티니핑 친구들 노는 것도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만드는 방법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침대를 만들 수도 있고
양면 테이프 필요해?
여기에 흔들의자도 있고, 와, 이거 큐브도 있어. 큐브도 있고, 아, 달 큐브, 별 큐브, 하트 큐브 다 있네. 그 다음에 회전목마도 있고
하트 큐브? 하트 큐브 많은데.
하트 큐브, 그 다음에 미끄럼틀, 바이킹도 있어요.
딩동핑 있고 아동핑 나랑
망원경도 만들 수 있고 테이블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소품들은 세우면 완성되고 티니핑 인형들도 있어요. 먼저
민민이 단계 더
기다려보세요, 민민. 하나하나 우리 만들어 볼게요.
천천히 만들.
민민이가 일단 티니핑 인형들을 조심히 하나씩 뜯고요.
쉬운 거?
이것도 민민이가 할 거예요.
응.
2층 바닥이랑 연결 미끄럼틀이랑 소품들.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놔둬.
네, 엄마는 우선 민민이 좋아하는 큐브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친구들 이렇게 종이를 하나하나 다 뜯어서 만드는 거래요. 이 뜯는 게 일이네. 그거는 민민 줘봐요. 엄마 알려줄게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딱 접는 선이 보이죠?
응. 응.
선이 안 보여요? 이렇게
근데 하츄핑이 아니라 스타 하츄핑인데?
엥?
하츄핑이 하츄핑이지만. 이번에는 깡총핑도 있었어.
근데 다른 일반 티니핑은 없는데 왜 깡총핑만 있지? 우주별 정거장 마을은 깡총핑 건가?
어.
아, 그래?
비행기 깡총핑 거야. 다 같이 타는 거 아니고 깡총핑 거야.
아, 엥?
빵깡총핑?
<laughs> 짜잔. 우선 엄마는 달 큐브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보면서
근데 일반은 바퀴가 회색이고 로열은 바퀴가 색깔 있는데 나 반짝이는데.
아, 진짜? 엄마 몰라. 몰랐어. 짜잔, 달큐브 한쪽 했고요.
오, 양말 테이프로 붙인 거지?
네.
나도 그거 떼보고 싶다.
떼보고 싶어? 오, 다 됐어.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렇게 달큐브를 완성했어.
근데 민민이는 중국도 보고 서울도 보고 이런데요. 한국만 보는 게 아니래요.
<laughs> 짜잔, 보세요 친구들. 달큐브는 완성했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티니핑 친구가 민민 봐봐요. 하츄핑 타고 가는 거예요.
우와! 근데 뽀송핑 건데 왜 하츄핑이 타고 가?
뽀송핑이 없잖아. 그치? 짜잔, 일단 달큐브 완성. 이 큐브가 제일 일이 많네.
근데 뜯는 게 일이다. 뜯는 게 일.
맞아, 나머지는 만드는 거 금방금방 할 것 같은데.
근데 뜯는 게 일이다.
이제 만들자!
하츄핑 거야.
와, 드디어 이걸 다 붙였어.
드디어. 근데 요것만 지금 완성이야.
그래서
요거 지금 6개가 완성이에요. 티니핑 5개, 큐브 1개.
맞아. 와, 지금 이거 봐봐요. 와, 별 붙이는 게 쉽지 않았어. 민민 가지고 있는 별 큐브 있어요? 아니, 실제 큐브 피규어 중에 우리 그거랑 한번 같이 봐봐요.
응, 있다.
이거랑
잠깐만, 이거 뭐 뽑힌 건가?
봐봐요 친구들. 이렇게 오, 비슷한데 이것도 꽂자.
아니, 이건 왜 안, 이거 왜 안 꼽아?
오, 이렇게 별 큐브도 완성했어요. 진짜 별 큐브. 이거는 만든 별 큐브. 오, 비슷한데? 그치?
뒤에 요거는 없지만 앞에는
맞아. 여기 별 요것도 똑같고. 우후.
금색이 없으면 노란색이지.
맞아.
동그라미는 없죠. 요거 딱 봐도 다 아롱핑, 아니 다롱핑 거다. 딱 봐도.
짜잔, 하트도 완성했어요 친구들.
이거 딱 봐도 다롱핑 거야.
우와, 이렇게 하트. 실제 큐브랑 만든 큐브 볼게요. 민민 잠시만요. 오, 여기 하트도 다 똑같이 들어가고 이 위에 보석 부분도 똑같고 바퀴도 똑같고.
안 넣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세 개 완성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친구들을 넣어가지고 다니나봐요. 에, 안 들어가. 초롱핑한테 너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딱 맞아. 봐요.
내가 할 수 있는데. 빛나핑도 안 맞는데 내가 했어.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렇게 다 티니핑 큐브 속에 들어가가지고 여행 놀러 가는 거예요. 짜잔. <laughs> 좋았어.
아우, 안 파줘라. 안 파줘라, 초롱.
이제
나 그거 좋아.
<laughs>
다 빠졌어.
친구들, 이제 드디어 큐브는 다 만들었고 우주별 정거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도 빛나. 보겠습니다.
뾰봉. 친구들 다 만들었어요. 갑자기 엄마가 다 만들었, 엥? 갑자기 우리가 다 만들었죠? 와, 진짜 힘들었어. 오래 걸렸지.
아니.
아니야? 왜 아니야? 이제 하나하나 친구들한테 소개해줄게요. 지난번에 봤던 이거 큐브들 세 가지 있어요.
큐브. 티니핑 샀어요. 그거 동그라미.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보여줄까요?
이거.
이거 회전목마거든요, 친구들. 어떻게 생겼냐면 짜잔, 이렇게 친구들이 옆에 있어.
민민이가 다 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아니!
이렇게 해서 보세요.
아니, 친구들 두 명 떨어졌어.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놀이동산이에요. 근데 초롱핑이 떨어져 버렸어.
다 떨어졌거든.
에이, 뭐야. <laughs> 친구들 다 떨어졌어. 그럼 너희 다 내려와.
안 돼.
나와봐. 다 떨어졌어. 너희 나와봐. 그리고 침대에는 하츄핑이 자볼게요.
근데 반짝.
침대에서 이렇게 하츄핑이 이불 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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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을 덮, 덮어. 어이, 얼굴이 안 보이는데 이러면? <laughs> 이러면 얼굴이 안 보이잖아. 다시 이불을, 에이, 이불을 덮었는데 얼굴이 안 보여.
더 붙어.
이렇게 침대도 있고요. 오잉. 그 다음에 짜잔, 이렇게 미끄럼틀도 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있으면 친구들을 여기에서 슉 내려주는 거예요. 옆으로 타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걸려요, 걸려.
아이, 옆으로 타는 거죠. 스케이트처럼.
<laughs> 난 이제 빛나핑 해볼래.
올. 슝.
깡총핑.
<laughs>
반짝핑.
슝. 이렇게 놀고, 그리고 바이킹도 있어요. 바이킹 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들을 양옆에,
나 태울 수 있어.
민민이가 태울 수 있대요. 우리 그럼 민민이가 친구들 태워오는 동안 이거 봐요. 망원경도 있어. 망원경을 이래가지고 아이 보는 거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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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보이죠? 보자 보자. 아이 이렇게, 아이 이렇게 해서 봐야겠다. 보고야. 그 다음에 테이블이랑 의자가 있어. 흔들 의자라서 흔들흔들거리는데 얘는 엄청 잘 흔들거리는데 얘는 좀 안 흔들거려요. 그러면 오늘은 컵케이크가 먹고 싶으니까 이 친구 컵케이크 하나,
아, 나 진짜 컵케이크.
이 친구 컵케이크 하나를 딱 해서 초롱 반짝 와보세요. 눕지마 초롱. 이렇게 흔들흔들 없냐? 아이, <laughs> 먹어야 되는데 흔들흔들 거려서 못 먹고 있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민민이가 이렇게 친구들 다 태웠대. 아이, 여기에 하추 보이죠? 하추핑이랑 여기에 빛나가 머리카락 보이죠? 빛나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바이킹을 태워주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우산 다 만들어 봤고요. 이제 우리 우주별 정거장이었잖아요. 이게 우주별 정거장을 마저 만들어가지고 친구들 놀이동산 그리고 우주별 정거장 마을에 놀러가는 걸 한번 해볼게요. 반짝이랑 빛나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간식 먹고 있다.
간식 먹고 있어요? 뭐 먹나요?
케이크, 컵케이크.
케이크, 컵케이크. 깡총핑 아까 망원경 보던 친구 어디 갔어요?
여기.
망원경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못 보겠다.
왜요? 한 번만 해주세요. 깡총핑은 뭐 하는 거예요? 아이!
안경. 아!
너 그거 먹고 싶어서 갔지? <laughs> 먹고 싶어서 갔지, 너. <laughs> 망원경도 쓰러졌어, 깡총.
깡총핑, 빨리 망원경 보라고.
알았어. 엥?
아잉?
<laughs>
던지지 마라. 에이? 눈썹으로 보는 거 아니야? 깡총핑 망원경 눈으로 보고 있어, 이번에. <gasps> 대박. 그리고 또 이거 미끄럼틀, 무지개 미끄럼틀을 누가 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이.
엥?
응?
엥?
테이블이 타는 거예요? <laughs> 테이블이 무지개 미끄럼틀을 타는 거예요? 아이, 탔다! 탔다! 테이블이 무지개 미끄럼틀을 타버렸어. <laughs> 빨리 티니핑 친구들이 타야 된다고. 아이. 빛나핑.
<laughs> 개그 같았다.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해서 친구 한 명만 무지개 한 번만 태워줘요.
응.
초롱 무지개 타고 내려와봐. 슝, 됐어.
재미.
아까 이렇게 회전목마가 있었거든요. 회전목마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친구들 한 번만 태워주세요. 랄랄라라. 아잉. 슝. 아이, 회전목마가 쓰러져 버렸어. 이러면 티니핑 친구들이 아무도 못한다고요. 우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친구들. 귀엽죠? 이렇게 5개 친구들 다 태울 수 있고, 이렇게 바이킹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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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다 갔다 이거 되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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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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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뭐야?
이제 요거 미끄럼틀 어떻게 타는 거예요? 깡총 너가 타봐. 깡총 빨리 타봐.
뭐야?
미끄럼틀 말이야.
무슨 미끄요?
아이, 던지지 말고요.
나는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티니. 응.
<laughs>
집에 가고 싶다 티니 티니.
티니티니는 뭐야?
티니핑.
엥? 티니핑들 다 그러면 자. 잠자러 가.
티요.
잠자러 가. 침대에 가. 여기 어둡네. 여기 밑에 어둡고 탁 잠자는 곳이다. 저기 다들 들어가 봐. 빛나, 반짝, 너희 배불러. 내려가. 그 다음에
티네요.
깡총이 어디 갔지? 깡총이 사라졌다. 깡총을 찾아라. 깡총.
여기 있다 깐총.
에이, 뒤에 숨어 있었네. 여기 들어가서 잡아. 들어가. 아이, 갑자기 침대가 나오면 다시 밝아졌잖아.
<laughs>
아, 뭐야, 침대를 놔두고 갑자기 <laughs> 바닥에서 잔다고요? <laughs> 침대가 있는데 <laughs> 바닥에서 잔다고요? 다들 자. 대신 이불은 덮어줄게, 얘들아. 자, 이불은 덮어줄게. 잘 자. <laughs> 친구들, 이렇게 우주별 정거장 마을을 예쁘게 꾸며봤어요. 놀이동산도 있고, 에이, 침대를 갑자기 보여준다고요? <laughs> 이렇게 재미있게 놀 수 있고요.
이거 뭐야?
친구들도 심심하거나 만들어보.
싱싱하거나. <laughs>
티니핑이 끝나서 너무 아쉬워서 티니핑 친구들이랑 계속 놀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우주별 정거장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티니핑 친구들을 다 재워주고 <laughs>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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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